같은 거 하려고.
자, 하자.
초기화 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 나이가 볼 거니까. 나이야 1-2번에 2번 풀이, 1-3번에 2번 풀이.
아니, 그냥 아무 생각
자, 2번 할게요.
죽어라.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분수가 4개가 있지.
진짜 안 해도 유튜브는
이거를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통분을 하면 돼.
반응해.
똥개들아 잘 들어.
네.
자, 얘네 두 개만 통분해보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분모가 x-1하고 x 더하기 1로 그냥 숫자로 따지면 서로소 관계인 거야.
뭐야?
자, 그렇게 됐을 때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돼가지고 분모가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x가 날아가면서 2가 돼.
어, 이건 쉽네?
자, 그럼 그래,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분수하고 또 빼기를 해주셔야 돼요. 자, 앞에 거 두 개 계산한 게 이거야. 여기에서 자, x의 제곱 더하기 1분의 2를 자, 빼기를 해줘요. 자, 얘도 통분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어야.
자꾸 떠들면 토요일날 8시까지 한다.
어.
안 돼요.
아.
알았냐? 조용히 잘 들어라.
깨지 마.
자, x의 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2에 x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자, 그럼 분모가 어떻게 되냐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2 곱해서 빼면은 2x의 제곱이 또 날아가요. 그러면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돼서 4가 돼요. 계산 니네가 나보다 잘하잖아.
쌤, 유리함수, 유리수, 아니, 유리수, 유리식
어?
저런 답이 있었어?
잘해야지 잘해요.
크게 영향이 있지는 않아.
쌤, 저 몇 번이에요?
근데 요거 직접 나누기 하는 건 알아요?
답이 다른데요?
이건 잘 나와.
그러니까 답이 다른데?
아, 하다 말았어 아직.
<laughs> 진짜 막내야.
다 안 했어 이 새끼야.
아, 깜짝이야. 잘못 푼 줄 알았잖아.
자, 그러면 마지막 분수까지 더하면, 자, 빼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1분의 4 마이너스 자, x의 4제곱 더하기 1분의 4가 된단 말이야. 자, 얘도 마찬가지로 통분을 해. 얘도 마찬가지로 분모가 서로소 관계야. 그러면 곱한 거 곱한 거 하면은 분모가 8, 분자가 8만 남아 계산하면. 똑같은 과정이 돼가지고. 그럼 분모까지 계산하면은 x의 8제곱 마이너스 1분의 8 이렇게 돼요. 중간 과정을 살짝 생략했습니다.
아, 문제 진짜 다 없다.
내신 문제가 저래.
내신
자, 2-1번에 2번. 부분분수를 계산을 아직 좀 서투르시군요.
어.
8제곱 마이너스
이 정도는 해야지.
자, 문제 안 쓰고 바로 한다. 2-1번에 2번. 자, 어떤 구조였냐면 공식 이거였지. A 곱하기 B분의 1을 어떻게 바꿨어? B-A분의 1 괄호 열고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게 부분분수 공식이라고 했죠. 그래서 분모가 두 식의 곱의 꼴로 이루어져 있을 때 또는 그 이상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부분분수 공식 사용 가능하다라고 했단 말이야. 첫 번째 분수는 분모가 x랑 x 더하기 1의 곱으로 돼 있지. 그럼 a가 x고 b가 x 더하기 1이라고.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1이죠. 이해됐냐? 그럼 1분의 1이니까 쓸 필요가 없네. 그럼 남은 거 쪼개서 쓰는 것만 쓰면 된단 말이야. 그럼 x분의 1 마이너스 x 더하기 1분의 1이 된 게 첫 번째 식.
근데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게 x 더하기 3이고 앞에 있는 게 x 더하기 1이라고. 그럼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면 이번엔 2지. 근데 거기 분자에 2가 또 있지.
근데 분자도 2니까.
그래서 약분돼. 그럼 1이야. 쓸 필요 없어. 뭐만 써? 쪼개서 쓴 것만 쓰면 돼. 자, 그럼 뒤에 거 생략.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냐면 x 더하기 3분의 1하고 x 더하기 6분의 1로 쪼개져. 3은 마찬가지로 약분돼요. 자, 그럼 약분되는 구조는 내가 항상 대칭형으로 살아남는다 그랬다? 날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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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죠? 살아남은 게 맨 앞에서 첫 번째 거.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제일 뒤에서 첫 번째 거가 반드시 살아남는다 그랬잖아. 무조건 대칭형으로 살아남는다.
아,
내가 개념 때 한 문제 한 6문제 풀어준 게 다 이런 거였잖아.
음.
자, 그러면 요것만
계산을 내가 중간에 잘못했구나.
이렇게만 남으니까, 자, 이거 통분하면 그냥 답입니다. 그러면 x 가로 열고 x 더하기 6분의, 자, x를 빼면 되니까 6만 남겠네요. 통분하면. 내준 거 어려운 거 많이 없어.
집중.
계산을
집중 안 해?
너나 잘해, 이 자식아. 내일 늦지 말고 와라. 알았냐?
네?
내일 오는 사람도 있잖아.
최선 가는데.
내일
내일 최선을
내일 보는 사람도 있어.
안 와?
왜 가? 내일 다시 가야지.
아, 그러니까 본 수업은 오는데.
응. 아, 목고 친구 때문에 일찍 오라고 한 게 아니라
뭔 소리야?
아,
수업 잘 참여하라고. 숙제는 해와 통계는.
야, 최선 7시 반에 끝나잖아.
네, 통계선
끝나고 일로 와.
최선을 왜 가 근데?
아, 제 시험
보충?
이걸로 계산한 거예요.
보러.
아, 잘하네 이것도.
아, 쌤, 저 오늘 단어책 받았는데 갑자기 오늘 시험 보래요.
봐야지.
어,
네 잘못이야.
야, 5분 외웠어.
그래. 일찍 받아야지.
원래 금요일에 받아야 돼.
자, 2-2번도 부분분수죠.
얘는 이걸로
금요일날 갔을 때 안 줬다니까, 아예.
자, 똑같아요. 첫 번째 식 어떻게 돼 있어?
나도
분모가 x 곱하기 x 더하기 1이지.
그냥 뭐 쿠폰 주면서 가져다니.
조용해라. 뒤에 거 앞에 거 빼면 1이죠? 안 써도 되지?
네.
그럼 부분분수가 어떻게 되냐면 x분의 1 마이너스 x 더하기 1분의 1이야. 지금 푼 거랑 구조가 완전 똑같아.
어.
뒤에 있는 이 분자가 2, 3, 4 써있는 거 다 약분돼. 얘랑 방식이 똑같다고. 완전 똑같다고. 그래서 정리된 게 이렇게밖에 안 돼. X 더하기 1분의 1 마이너스 x 더하기 3분의 1 이렇게 해서
쌤, 근데 x 플러스 1분의 2가 아니라 x 플러스 1분의 1이에요? 얘 1은 그냥 공식이에요?
분자 분모에 2가 날라가. 얘만 해줄까? 이거 약분된 거 아까 얘기 이해 못했냐? 이거 할 때. 이게 원래 뭐였어? X 더하기 1하고 x 더하기 3분의 2였잖아.
네.
방금.
그러면 b-a분의 1을 만들면 얘가 1 곱하기 2 이 모양이잖아. 그럼 얘만 부분분수를 하라고. 얘만 부분분수. 그럼 얘 빼기 얘 하면 2분의 2지, 2지. 2 나오지. 그러면 2분의 1 공식 모양대로.
아,
근데 가로 열고 x 더하기 1분의 1 마이너스 x 더하기 3분의 1. 근데 곱하기 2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약분이 된다.
거기다가 곱하기 2니까? 아, 아, 네.
알았어? 근데 내가 그때 개념 때 이거 계산했을 때 무조건 1이 아니라고 했잖아.
음.
약분되는 구조가 된다고 했잖아. 알겠죠? 자, 그럼 얘도 똑같은 구조라서 그럼 이번엔 경험을 했으니까 생략이 가능해. 맨 마지막 것만 쓰면은 얘도 맨 마지막에 있는 분수가 4가 약분이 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약분되는 게 쭉쭉쭉 날아가는 거 느껴지죠? 맨 첫 번째 거 살았으니까 맨 뒤에 거 살아남아. 아, 마이너스까지 산 거다, 마이너스까지. 자, 해가지고 x분의 1 마이너스 x 더하기 10분의 1이니까 통분하자. X에 x 더하기 10분의 이렇게 곱하는 거 맞죠? 그러면 x가 날라가지? 그래서 10 이렇게 돼요. 걔가 문제에 써있는 x에 x 더하기 m분의 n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m은 10, n도 10. 더하면 20.
아, 나
음.
2-3은 예제로 많이 해줬죠. 숫자 갖고 하는 거.
네.
그러니까 이건 어려운 게 아니야. 숫자로도 은근 시험 잘 나와요. 자, 뭐 해야 되냐? 3번에 2, 3-2에 2.
분분수 계산하다 어디까지 계산하고 있었는지 까먹어요.
자, 해볼게요.
어깨 잡기만 하지 마.
삐졌어?
아니 이제 그만 괴롭혀.
지금 다른 데 끼고 있었어.
답이 안 보여가지고 계속 이상한 생각해.
자, 번분수 형태의 식의 계산할 때 내가 두 가지를 알려줬죠.
지금
숫자처럼 안에 거 바깥에 거 곱해가지고 숫자처럼 하는 방법이 있고, 식에서 좀 쓰면 좋은 거는 분모의 분모와 분자의 분모를 각각 위아래다 곱하면 조금 편리하다 그랬어.
쉽다고 쉽지. 네모.
응? 자, 식에서 주로 많이 쓴다고 그랬단 말이야. 자, 일단 얘는 분모의 분모인 x-a를 분자 분모에다가 곱해주라고. 그 다음에 분자의 분모는 이거를 일단 통분을 한번 해야 돼요. 응? 통분을 한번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가 통분한 거를 그냥 쓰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곱한 게 그냥 그 자체가 분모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 두 개 통분한 거. 자, 요거를 네모 박스, 노란색 네모라고 했을 때 그거를 분자 분모에다가 마찬가지로 곱해줘요. 자, 그럼 계산을 해봐. 어떻게 되냐면 날라가고 노란색 네모가 a의 x 더하기 a, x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됐냐? 얘가 노란색 네모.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노란색 네모지? 됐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빨간색 약분되고 곱한 거 쓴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노란색끼리 약분되죠? 자, 잠깐만. 통분했을 때, 야, 요걸 하나 안 써줬구나. 요거 통분하면 얘랑 얘랑 곱해야 되잖아. 얘랑 얘랑도 곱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랑 이거 통분하는 과정에서 원래 분자의 분자, 분자의 분자에 누가 살아남아 있냐면 x 더하기 a의 제곱 마이너스 2ax 이렇게 지금 통분이 되어 있는 상태였다고. 그 분모에 있었던 애가 노란색 네모란 말이야.
그럼 거기에다가 노란색 네모랑 빨간색 네모를 곱했단 말이야. 그럼 얘가 날라가요. 그럼 뒤에 뭐만 곱하면 돼? 빨간색 네모만 곱하면 되지. 이거 정리를 해야 되나? 귀찮네. 자, 그러면 3번 더 써? A의 x 더하기 A의 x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자, 이렇게 되면서 빨간색 네모가 x-a였죠? 그러면 x 플러스 a의 제곱에다가 x-a를 곱하고 전개해서 곱하자. 그럼 여기에다가 빨간색 네모 곱한 거잖아. 맞냐? 그럼 이거 전개하면 일단 없어 좀 중간에 뺐어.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a의 제곱 마이너스 2ax가 되니까 일단 날라가. 그럼 여기에다가 뭐 곱한 거야? 빨간색 네모 곱한 거죠. 빨간색 네모가 누구였죠? x 마이너스 a지. 자, 그럼 봐라. 약분되고 누구 남았어요? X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남았지. 그럼 얘랑 날라가지. 그치? 계산이 돼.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 그럼 답은? A의 x 더하기 a분의 x 마이너스 a. 뭐 얘가 답이겠네. 더 이상 계산 안 되잖아. 그냥 계산이 지저분한 거야. 어려운 건 없어. 3-3 진짜 해?
네. 3-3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재밌다.
다 있을 거야.
시계 보지 마.
아, 진짜 하기 싫어.
니네는 통계 아마 다 볼 거야. 작년에 다 봤어.
김원석 개사기잖아.
뭐야?
자, 시험 범위로 들어갈 거라고 니네.
통계를 본다고요. 네. 배웠으니까.
쳤어 안 했잖아.
<laughs>
했어.
아니, 지난번에 안, 누구 안 들어간 애 있어요?
언제 시작했어, 내 시간.
아,
임곡중 안 들어가고 얘도 안 들어가고.
야, 부럽다잉.
그냥 안 배운 거 아니에요?
안 배웠냐 니네 학교에서?
네.
통계를 아예 안 했어?
네.
근데 언제 해요, 통계?
앞으로 안 해야죠.
기말 때 하려나?
아예 안 해.
와.
뭔가 자랑스러워.
그냥 고등학교 때 확률과 통계 할 때 한 거야.
뭘 안 한다고. 뭐야, 씨, 깜짝이야.
자, 한다.
부럽다.
자, 마찬가지로 분자의 분모, 분모의 분모를 다 위아래다 곱하는데 얘는 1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분모의 분모가 a의 제곱이죠. 그럼 a의 제곱을 분자 분모에다가 곱하란 말이야.
내일까지.
그럼 어떻게 되냐면,
7제곱 아니에요.
아.
아? 7이야?
우리 통계 내일까지야.
50문제밖에 없잖아.
자, 7이래.
언제 신강해야지.
통계야.
2시간 또 다른 얘가 왜 뒤에?
자, 그럼 7을 분자 분모에 곱해서 조용. 자, 그럼 전개하면 분모는 분모는 1 더하기
내가 제일 빨라.
아무도 몰라.
a의 7제곱 되는 거 이해됐죠?
아니 내가 제일 빨라.
그 다음에 분자는 a의 7제곱 된 거 이해됐죠?
네.
자, 근데 얘가 누구랑 저거 동류항이냐면 분모가 똑같은 게 제일 뒤에 a의 7제곱 더하기 1 보이지? 제일 뒤에 있는 거. 얘랑 그럼 동류항이야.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분자에 있는 얘랑 더해주면 되지. 계산할 수 있잖아, 이 정도는. 됐냐? 그 다음에 얘까지만 한번 해보자. 자, 얘는 분자 분모에다가 a의 5제곱을 곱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약분하면은 1 더하기 a의 5제곱분의 a의 5제곱이 되는데 제일 뒤에서 두 번째 항에 a의 5제곱 더하기 1 보이죠? 그럼 걔랑 동류항이니까 또 더하기 1이 돼. 약분되지? 약분되지? 동일한 과정이 반복돼가지고 싹 다 답이 1, 1, 1, 1이에요. 그래서 계산하면 됐죠? 네, 어려운 거 아니라니까. 4, 4, 2, 3번? 아, 이거 네가 한다 그랬지?
네.
자, 20초 풀이.
20초 빨리.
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이 11이래. 그러면 x-x분의 1 계산을 하려면 완전 제곱식을 바꿔야 돼요. 이렇게. 자, 곱셈 공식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 얘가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란 말이에요. 곱셈 공식이죠.
네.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네.
나 계산 진짜 못하는데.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B식 X로 나눴어.
죽을 것 같아.
이거 전개한 게 <clears throat> 아, 그냥 해도 되는구나.
X 마이너스 x분의
그냥 전개해도 되는 거야. 미안하다. X의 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2죠. 이거 전개하면. 오케이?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분의 1 11이니까 빼니까 얘가 9가 되지. 자, 그러면은 구하고자 하는 건 네모 박스 계산하는 거다. 그러면 제곱분의 성질 쓰면은 네모 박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죠.
네.
아이고, 이해됐어요?
네.
근데 거기 범위가 어떻게 돼 있냐면 x가 0하고 1 사이래. 그럼 0하고 1 사이 숫자 2분의 1 같은 거 넣어봐봐. 2분의 1 마이너스 2가 되잖아. 그럼 얘는 정체가 음수야. 그래서 답은 뿔마 3이 아니라 마이너스 3만 써야 되는 거야.
이걸 풀어줘야 되는데 얘 어떻게 구하냐?
중3 문제야.
하는 거야.
중3 때 한 거야. 얘네 공두탑에도 있었어요.
네모로 치환하고 네모의 제곱 플러스 2요.
자, 됐죠?
그래서
곱셈 공식 써서 그냥 간단하게 푸는 거야. 자, 5번 라인 없네? 아, 있구나.
있어요.
5-2.
이게 아니야.
자, 이거 가비에리 때 내가 개념 설명했을 때 가비에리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비에리를 설명했을 때 사용했던 는 K라고 놓는 방식 자체가 중요하다 그랬죠?
2였어. 마이너스 2잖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했어요. 자, 5- 다 해야 돼? 아, 1번, 1번. 자, 그럼 일단 조건이 A, B, C의 정체만 찾으면 답이 그냥 일사천리로 보여져요. 내신 문제야 딱. 자, 방식이 뭐라고? K라고 치환하는 게 중요하다고.
노가다.
그러면 A 더하기 B가 3K가 되고 B 더하기 C가 개념책 써줬던 예제랑 비슷하네. 4K가 되고 C 더하기 A가 5K가 되면서 자,
4번째
아,
변변 더하는 거 성립한다고 얘기했지? 곱하기도 되고 나누기도 되고 다 된다고 했잖아. 증명까지 해줬잖아. 다 할 수 있다니까? 그러면 A, B, C 두 개씩 있는 거 보이죠? 그럼 2로 약분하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2K니까 6K가 돼. 자, 그러면 A, 자, 어디 갔어? A 더하기 B가 3K니까 C가 3K가 되고 B 더하기 C가 4K니까 A가 2K가 되고 B가 자동으로 K가 되겠네.
아, 그래서
자, 그러면 1번이랑 2번식에 몽땅 다 대입하면 답이 나와요.
K 생각한다는 거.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음.
알겠어요? K가 분자 분모에 약분돼.
아.
간단한 문제야. 1번, 2번.
K로 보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했잖아. 5-3번도 똑같습니다.
이거 잘못한 것 같아요. K 이거 K 생각. 그냥 반대로 했어.
자, 대입하는 거 할 수 있으니까 안 해준다.
그렇지.
왜 이것도 가비의리를 쓰면 풀 수 있어. 근데 그냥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걸로만 하자. 자, 2분의 A와 3분의 이거 2b-c는 4분의 C다. 자, 이거 분수가 사실 4개가 있잖아. 근데 3개만 있다고 생각을 하고 마찬가지로 K로 또 해. 방식이 똑같아. 그러면 얘는 더 쉬워. A는 2K고 2b-c는 3K고 C는 4K가 된다. 자, 그럼 엄청 쉽다. C 대신에 K를 2에다가 대입할 수 있다. 그럼 넘어가면 4K니까 B는 2K인가요?
음.
그러면 A, B, C를 K라는 문자로 다 바꾸는 게 가능해요.
1, 4K요.
4요? 네?
아니, 아니에요.
넘어가면 4K니까 B는 2K잖아. 네.
뭐 하는 거야?
자, <clears throat>
C가 왜 K예요?
여기.
아, C가 4K군요.
고마워. 야, 민지야 맞았어.
2분의 7K 아니에요? B가?
왜 4K요?
아, 그럼 이제 다시 하려고.
B가 4K요.
자, 그럼 7이니까 B가 2분의 7K네요.
잘못 말했어.
자, 맞아. 민지야, 네가 맞았어.
진짜 이거 해봐.
자, 그럼 이렇게 됐어요. 그럼 걔가
진짜 이거 해봐. 싫어. 아.
K가 의미하는 게, 자, n분의 3
아, 그래. 가자.
A 더하기 2B 더하기 2C 요거잖아. 자, 그러면 방금 구한 ABC를 몽땅 다 대입해. 대입할 수 있잖아. 아, 여기 계산해서 대입한 거랑 똑같은 구조야. 자, 그럼 넣으면은 숫자도 이쁘게 줬어요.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n분의 자, 6k 더하기 7k 더하기 8k 요렇게 바뀌지.
아이고.
자, 그럼 누구랑 누구랑 같은 거냐? 얘가 요거랑 똑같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n을 넘겨서 정리하면 n 곱하기 k가 자, 더하면 15, 23k가 되죠. 그럼 k가 약분되면서 n이
21K
왜 달라고 한 거예요?
21이에요. 자, n이 21이래요.
갖고 놀라고.
비웃는 거야 지금. 이 자식들아, 나랑 수학 배틀 한번 해볼래?
어?
원의 방정식 25문제 배틀 한번 해볼래?
구구단 어때요? 구구단.
콜, 구구단 콜.
영화 배틀에 영화 배틀.
자, 다음 페이지 빨리 하자. 여기까지인가요, 숙제가?
네.
자, 6번인데 뭐 질문할 게 6-2, 3. 얘도 똑같아.
아유, 쌤.
나 왜 이거는 풀었지?
꾸미지 마시고요.
넌 뭐야? <laughs> 어? 똑같은 문제인데.
이거 왜 풀었지?
응?
아, 김민재 가지고 놀 거면 내놔.
자, 내가 예제 때 풀어준 거랑 방식이 좀 비슷하죠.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6-2번 같은 거 풀었을 때 가비엘이 쓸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라 그랬지?
없지. 없어 보이잖아요.
분모가 0이 아닐 때만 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풀 때 분모가 0이 아니면 가비엘이를 그냥 쓰고 분모가 0일 때에는 따로 풀고 두 가지 방식이 있다 그랬단 말이야. 자, 그럼 얘를 가비엘이를 한번 해보자. 옆에 사실 그렇게 두 가지 풀이가 나와 있죠? 친절하게 나와 있잖아요. 자, 한번 보아라.
어, 뭐야 이거?
진짜 아까운 거지.
자, 이렇게 된 거다. K를 안 넣고 한다? 자, 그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분모의 합이 0이 아니라면 가비엘이를 써도 된다고. 그래서 다 더해 분자 분자에다가. 자, 그럼 다 더해 볼게요. 그러면 A가 2개가 있고 B가 4개가 있고 C가 6개가 있으니까 2로 묶이면서 A 더하기 2B 더하기 3C라고 그냥 계산이 돼. 2로 묶었어. 그러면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약분해도 된다고. 그러면 가비엘이 썼을 땐 답이 2고 분모의 합이 0일 때에는 어차피 ABC 찾는 게 아니라 이거를 만족할 때 값 찾는 거잖아. 그렇죠? 자, 그러면 얘를 생각해봐. 2b 더하기 3c는 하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a 되는 거 이해됐냐? 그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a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 되지. 그럼 이때는 답이 마이너스 1이라고. 답이 이렇게 두 종류로 나온다. 자, 그럼 p는 2고 q는 마이너스 1이니까 뭐 10p 마이너스 10p가 그럼 19죠? 19죠 답이.
하지 마.
자, 6-3번도 해야 되지?
혹시 몰라.
네.
얘도 똑같아.
어, 뭐야? 이건 뭐냐고. 내가 잘 쓰는 건데. 너 썼나? 아, 근데 하나 그거 하나 몰라.
아, 그거 하민이가 준 거잖아. 나도 아직도 쓰고 있는데. 하민이가 줬잖아.
야, 수학 하한 것 중에 여기가 제일 쉽다.
학교 때도
네?
아, 근데 이 문제는 좀 약간 문제가 잘못된 것 같아요.
뭐라고?
뭐라는 거야?
답이 하나밖에 안 나와.
확실히.
자, 성립한대요. 가비에리 써도 되고, 아까 말한 는 K 스킬을 써도 되고.
너 이거 알지? 하지 마.
자, 잘 들어. 왜 장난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다 이거 안 해줘도 돼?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왜 안 들어? 해봐. 잘 봐라. 그럼 어떻게 되냐면 가비에리로 내처럼 1번 방식, 2번 방식으로 할게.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 아니라면 가비에리가 적용되기 때문에 다 더해버려. 근데 약분되는 게 보이지 않냐? 마이너스 A랑 B랑 날라가. 그러면 2C가 있어. 근데 2C는 마이너스 C랑 날라가. 그러면 A 하나, B 하나, C 하나 남아.
음.
맞냐? 그러면 그냥 1이야, 답이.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만약에 0이라면, 자, <clears throat> 아, 근데 얘가 1이니까, 자, 그럼 거기서 계산하는 게, 아, 이거 계산하는 거야. 자, 여기다 쓸게요, 이거. A 곱하기 B 곱하기 C분의 A 플러스 B, B 플러스 C, C 플러스, 자, A를 계산하세요.
빠졌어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풀 수 있는 결과가 뭐냐면, 얘가 1이라는 게 의미가 뭐예요? 이게 전체가 1이라는 거 아니야? 가비에리가 이거잖아. 맞냐? 자, 그러면 대입할 수 있는 구조가 되나를 봤더니 A 더하기 B가 어딨냐?
예.
자, 여기 보세요. 여기 A 더하기 B 있다. 그럼 이게 1이니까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게 A 더하기 B가 C를 넘기면은 빵 되는데? 어? 뭐야?
이씨여야
음?
아, 2C군요. 자, A 더하기 B가 2C야. 그 다음에 B 더하기 C는 어디냐면 여기 있다. 그럼 여기에서 자, 얘가 1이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A가 되면서 B 더하기 C가 2A가 돼. 계산하면 그럼 얘가 2A야. 같은 방식으로 하면 얘가 2B가 돼. 동일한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 ABC분의 8ABC 되니까 그때는 답이 8이야. 이게 1번 풀이 끝. 만약에 2번 풀이로 하게 되면은, 자, 다양한 방식이 아니라 경우의 수를 나눠서 푸는 거죠. 자, A 더하기
답이 마이너스 1이랑 8인데요?
좀 또 하잖아. 8 하나 찾은 거야.
아,
가비에리로 했을 때 이 식을 계산하면 8이 나온다는 게 지금 첫 번째 풀이라고. 자, 근데 가비에리가 안 될 때, 다시 말하면 분모의 합이 빵일 때에는 요거 자체를 그냥 써먹는다고. 자, 그럼 봐라. B 더하기 C는 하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A 되지. 맞냐? 얘가 마이너스 A야. 더하면 마이너스 2A야. 계산하면 얘 전체가 마이너스 2 되죠. 이해됐냐? 이해됐냐고. 근데 대입 안 해도 굳이 상관없는 게 어차피 구하는 건 얘 계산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서 그냥 바로 풀게 되면은 A 더하기, 아니, ABC분의 이거를 그냥 정리 바로 해서 대입해도 돼. A 더하기 B는 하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C잖아. B 더하기 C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A고 마이너스 B 되잖아. 따라서 마이너스 ABC가 된단 말이야.
아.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 1이라. 분모가 합이 0일 때가 계산이 항상 쉬워요. 그래서 그냥 바로 대입을 할 수 있거든요. 알겠죠?